뒤지거나 아니면 템견하거나 corsair로 overlord 찢을 때? 그러면서 보통 스트레스 풀죠? 라고 했는데 어떤 시청자분께서 신이가 만든 따뜻한 매너 문화. <laughs> 저희는 원래 저에게 또 매너 플레이를 하지만 또 가끔은 또 이제 또 그럴 때가 또 있기 때문에 네. 두 개의 자아가 좋거든요. 두 개의 자아가. 네. 11형, 분형 이번에 원의 초패스트 lurker 한번 가볼까요? 이번 판은 one hatchery, 한 two hatch 정도 될 거예요. 가다가 아마 하나 정도 더 올리게 될 텐데 two hatchery lurker 한번 가볼게요. 이침침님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의 포인트는 일단 6링을 찍어서 저희가 저글링 바로 올인인 척을 해야 되는 게 조금 이제 포인트라면 포인트일 수 있겠고, 사실 근데 빠른 lair인 거죠. 일단 lair 올렸고 시간 벌어야 돼, 시간 벌어야 돼, 시간 벌어야 돼, 여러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Nice.
초반 럴커면 1팀 오버럴커 40마리 뿌려보자고 뭐 마리당 만콜.
우리 더뷰진님 초반에 한 팀 overlurker 40마리 뿌려. 잠깐만, 저게 뭔 말이야? 저게 무슨 말이야? 더뷰진님, 우리 또 10만원 슈퍼 감사합니다. 초반에 한 팀 overlurker 40마리 뿌려보자? Overlurker 40마리 뿌려보자가 뭔 말이지? 아, 우리 또 뷰지님 10만원 슈퍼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고맙습니다. 자, 일단 lurker 눌렀고. Drop 말씀하신 건가? Drop?
오버로드 럴커 배송.
아, <laughs> 아니, 아, 우리 또 10만원 슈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drop 먼저 눌러놓을게. 근데 이게 가난한 lurker라 많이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4분대 lurker면 상대가 지금 엠베가 없어야 되거든요. 정상적인 타이밍이라면 아마 이제 올리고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자, 일단 이거 던져서 안 보여주고 컨트롤하고 있을 때 몰래 상대 본진으로 입성해서
로켓 배송 부탁드려요. 럴커 마리당 만콜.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뷰지님 잠시만요. 여기에는 일단은 끝이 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뷰지님, 아, 우리 또 더뷰지님 후원 또 감사합니다. 근데 그 저기 뭐야, 잠시만요. 그 괜찮나? 헬 해줘야 되나?
이거 3렉 한번 걸어놔 볼게. 진짜 진짜 대박 한 번만 진짜 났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솔직히 한번 보자 진짜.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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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좀만 더 가까이. 좀만 더 나와. 좀만 더, 좀만 더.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더 먹어야 돼. 한 번에 먹으려면, 한 번에 큰 식사를 하기 위해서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는 법. 때리 기다리자. <laughs> 아니, 자자자자, 일단 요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이제 마린만 먹으면 됩니다. 에피타이저는 일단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좀만 더 나와. 좀만 더, 좀만 더. 요거까지만 깨지면 아마 더 전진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좀만 더 나오세요. 좀만 더. 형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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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온다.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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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만 더 나와. 좀만 더. 오, 으아. 이제 하자. 왜냐면 더 치고 나올 것 같아. 이제 긁어야 돼. 이젠 긁어야 돼. 이제 긁어야 돼. 이제 긁어야 돼. 긁어야 돼. 긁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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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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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었다. 이제 drop만 하면 되겠다. 33kill? Help하느라고 약간 좀 테란 형이 좀 급해졌네. 그죠? 견 오는 거 한번 맞고 갑시다. 아, 근데 drop하면은 여기 한번 맞고 가고 싶긴 한데.
여기까지 태워갑시다. 지금 일단 한 부대 여기 꽉 채우면 일단은 overlord가 지금 9마리에 18마리. 오, nice. 아, 여기 drop하면 어떨까? 우리가 오히려 녹으려나? 싶기도 하고. 스탑 한 번만 더 할까? 어? 봤나? 못 봤나? 봤나? 수치도 봤나? 11마리니까 lurker 22마리, lurker 22마리를 와, 하나 터졌으니까 lurker 20마리. 스캔이 없어요. 상대가 스캔이 없어요. 스캔이 없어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자! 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오, 320, 360이었네. 오. <laughs> 아이고, APM도 빨랐네. 좋습니다, 여러분.